구독했어?
봐봐, 유아는 그 쌍둥이 해가지고 노란빛 괜찮아.
와우 와우.
처음 이거 준비했어.
야, 현서야 자세 좋은걸.
아, 처음부터 준비했어.
유하 자세가 안 좋군요.
이쪽은 강하게 안 나와. 이쪽은 강하게 해줘야지.
나와.
해봐.
쟤네 학원 가는 날 항상 예쁘게 하고 가는 느낌이야.
이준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나와줘.
한번 발레 한번 보여줘.
해봐. 그렇지. 이게 잘 안 되니까.
요거 요거 자꾸 연습하나? 요렇게? 그럼 뭐 배워? 요런 거 요런 거 배워? 어? 뭐 배웠어? 오늘 배운 거 상이 알려줘.
아, 여긴 잘해. 이쪽을 더 잘해야지.
우리 오늘 나 라온이한테 물어봤어.
알았지? 좀 연습 더 하고 있어.
라온아 알려줘. 상이 오늘 배워보게.
반대쪽.
김라온의 발레 교실.
그렇지. 어, 좋다. 그 다음. 자! 그때 도복 안 입고 온 거 기억나? 어? 도복 뒤늦게 아빠 갖다 줘가지고 심사 못 본 거 기억납니까? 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도복 잘 입고 와서 관장님이 뒤에서 심사 받습니다. 박수 주십시오! 하이!
감사합니다! 장난하고 싶어도 참아야지.
어? 주연아, 뭐라고요?
유아한테 말한 겁니다.
뭐라고요?
유아한테 말한 겁니다.
뭐라고 얘기했어요?
아까 단 건 유아야, 지금 장난칠 시간 아니야.
<laughs> 아주 좋았어. 역시 보라띠. 아주 멋있어요.
와! <laughs> 뭐야 이거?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어, 난탄가?
와우. 오, 좋아. 그렇지, 연우야.
기합을 조금 잡아야겠다. 기합 크게.
오, 좋아.
그렇지, 기합 좋아. 한 번 더. 호원이만이요, 호원이만. 뭐야, 호원이. 그렇지. 어, 좋다, 민규야. 잘 이겨냈어.
민규, 민규, 민규 괜찮아? 민규, 괜찮아? <laughs> 민규, 괜, 괜찮아? <laughs>
기합 크게. 그렇지. 자기 자리 돌아가고 스텝.
좋아.
기합 크게.
오, 좋아, 이준아.
스텝. 좋아. 연우야 스텝 좋다.
그렇지.
그렇지. 아, 좋아. 여기 시윤이만. 그렇지. 한 번 더 준비.
와우. 그렇지.
이준아 기합 좀 작다. 기합 크게.
어허.
스텝.
뭐야 이거? 세게 차야지. 어, 좋아. 좋아, 좋아. 그렇지. 와우. 그렇지. 좋아. 오, 잘하네. 좋아, 강하게 차. 좋아. 강하게. 좋았어. 와우. 그렇지. 어, 세야 잘 잡아줘. 와우. 그렇지. 어휴, 강하게 차야지. <laughs> 그렇지. 어, 좋아. 와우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좋아. 아하이, 저쪽 발이 뛰어. 그렇지, 강하게 차줘. 오, 좋아. 오, 좋아. 좋아. 원조 스타 김라온 씨. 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앞으로 와? 뒤로 가! 어. <laughs> 눈, 눈은 왜 그래? 눈. <laughs> 어, 좋다. 간우야. <laughs>
자, 하나. 그렇지. 와우, 연우 좋다.
그렇지. 야, 연우야. 와우.
바로
좋아. 그렇지.
그렇지.
와우, 가온아.
자, 넷, 쫙.
그렇지.
어, 누가 방금 쿵 소리 나는데 어디서?
시작. 그렇지. 시작. 그렇지. 잘했어. 시작. 그렇지. 잘했어. 시작. 그렇지. 시작. 그렇지. 오, 좋아. 시작. 와우, 쉬워. 시작. 와, 이준.
넷.
그렇지. 다리 쭉 펴고.
몸펴기.
그렇지. 오, 좋아, 유아야. 그렇지, 아리야. 다리 쭉 펴고.
그렇지. 바로.
좋아.
아이, 좋아.
시작. 그렇지. 어, 좋아, 주원아. 시작. 오, 와우. 시작. 그렇지. <laughs> 잘했어. 시작. 그렇지. 어, 주원이 좋았어. 시작. 좋아. <laughs> 아리야, 아주 좋았다. 시작. 좋아. <laughs> 몸펴기 끝까지 하고 있어야죠.
예.
그렇지. 시작. 그렇지. 어, 좋아. 시작. <laughs> 잘했어. 시작. 어이구. <laughs> 시작. 그렇지. 오, 잘하네. 시작. 그렇지, 유지야. 오, 좋아. 시작. 그렇지. <laughs>
와우.
몸펴기. 어, 좋은데. 어, 가연아 좋다. 역시 검은 띠들 좋은데.
와우.
바로 돌아오기.
시작. 그렇지. 오. 시작. 그렇지. 오, 좋아. 시작. 그렇지. 몸펴기 좋았어. 시작. 와우. 시작. <laughs> 시작. 그렇지. 나왔어. 시작. 요. 시작. <laughs> 얼굴까지 완벽했다. 시작. 요. <laughs> 이거 유치부가 하기 어려워. 해봐. 시작. 날아가다. 그렇지. 잘했어. 시작. 날아가. 그렇지. <laughs> 시작. 그렇지. 오. 그렇지.
와우.
잘했어, 유아. 시작. 그렇지.
와, 이리 좋다.
오. 그렇지. 세정. 다음. 시작. 오, 지현아.
와.
오. 시작. 그렇지. 오. 시작.
와.
그렇지. 시작. 그렇지.
오, 우진이 좋다.
시작. 그렇지. 시작. 시작. <laughs> 좋았다, 현우야.
네, 알았어, 지호.
시작. 좋아.
<laughs>
이렇게 들고, 이렇게 들고 뒤로 이렇게 끌어주는 거야.
시작. 그렇지!
와우! 와우!
이것은 K 중학생의 다리 벌리기. 어이구, 이거 뭐야? 벌 받는 거 아니야 이거는? 정우야? 얼굴로 하네. 얼굴로 해. 아유, 역시 얼굴로 하는 이준호. 아, 잘생겼다. 몰래 틱톡을 하고 있는 은지호. 어머님, 은지호 틱톡 하고 있습니다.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머리 덜 온다.
오, 좋아! 아! 음.
자, 둘,
뭐야? 이가 뭐야 이거?
그렇지, 이때 허리 열어주고. 둘.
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아이스크림이야? 이거 뭐야 이거?
오케이, 바로.
하나, 둘, 셋. 허지원. 이걸 틀려? 넷. 그렇지. 하나, 팔찌 높이. 둘. 주말에도 열심히 하는 이진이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. 새끼 손가락을 쥐고 약속을 잘 지키는 이진이. 역시 멋있어. 어, 그렇지. 좋아. 어, 좋았어. 좋다. 자세 좋아. 어, 어. 와우. 주연아, 너무 똑같은 것만 하는 거 아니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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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